예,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 일, 어, 오늘 수요일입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시장 골드 실버는 하락했습니다. 어제 아시아시장, 어, 오후장부터 하락을 해서 뉴욕장에서 바닥을 찍었다. 그리고 조금 반등해서 지금 아시아시장, 어, 아침에, 예, 좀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시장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그 달러가 백이 포인트까지 올라갔고 국채 수익률도, 어, 사 퍼센트까지 예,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뭐 그 두 부분이 상승하게 되면, 어, 골드는, 골드 실버는, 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내용이기 때문에 어제 그런 현상으로 좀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어제 그 뉴욕 증시도 약간 조정장 분위기가, 어, 들었었고, 최근 들어서 이, 사 분기 빅테크주 위주로 해서 이제, 어, 어닝 시즌인데 실적이 예상 하회, 뭐 좀 잘 나온 데도 있지만 실적이 약간 꺾이는 그런, 어, 이 발표가 되면서 증시도 어제 약간 혼조세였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먼저 한번 점검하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아, 일 트로이 온스당 천구백사십구 불 공구 센트, 일 그램당 육십이 불 육십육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이천육백육십사 불 육십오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사만 육천오백 원, 팔 때가 삼십만 칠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아, 일 킬로그램 골드 바 소비자 가격은 구천이백이십육만 팔천 원, 구천이백이십육만 팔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는 지금 이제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이제 이십사 불 삼십육 센트, 어제 이십사 불 십오 센트 바닥을 찍고 좀 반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이 비슷한 패턴이 계속 이렇게, 에, 이 상승과 하락을 하고 있다. 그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국내 시세, 에, 국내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사백육십 원, 팔 때가 삼천오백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백이십이만 구천 원, 백이십이만 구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지금, 어, 달러가 좀 강세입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린 장중에 백이 포인트까지 이, 그 상승을 했고, 어제 같은 경우 어, 달러도 강했지만, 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또 사 포인트대 올라서면서 골드 실버는 그 영향을 크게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 증시도 어제 약, 어, 다우만 상승하고 에스앤피 나스닥은 하락했습니다. 약간 혼조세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오늘 아침에 달러 인덱스가 백일 점 구일오, 백일 점 구일오인데, 어, 어제 장중에 거의 백이 포인트까지 쭉 있었죠. 뭐 이 정도면 골드 실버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국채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사 점 공일팔, 예, 사 포인트 위로 올라갔습니다. 어, 이런 상황 같으면 골드는 상당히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원환율이 천이백구십 원, 어제보다 어, 십이 원이 올랐네요. 아, 크게 올랐습니다. 예, 어제 천이백칠십팔 원이었는데 구십 원이면 십이 원이 올랐다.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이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 이게 네 시간 봉인데 뭐 지금 세 시간째, 아, 아, 열두 시간이죠. 삼, 사, 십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마 곧, 어, 삼만 불대를 진입하지 않겠냐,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아, 그동안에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좀 있었는데 시장이 이제 메이저 코인 쪽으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오늘 아침에 지금 비트코인이 뭐 거의, 어, 이만 구천구백이십팔 불이니까 곧 삼만 불대에 올라가지 않겠는지 보여지고요. 이더리움도 역시 천팔백육십구 불, 뭐 어제보다 소폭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시황들은, 어, 증시는 좀, 어, 혼조세 조정을 받았고, 골드 실버는 하락했고, 어, 달러 인덱스가 국채 수익률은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인 시장은, 어, 약간 바닥에서 조금씩 일어나는 그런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지금, 어, 골드 실버 쪽은 지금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박스권에서 등락은 굉장히 좀 심합니다. 심하지만, 어, 나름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지금 박스권에서 이 패턴이 계속, 어, 진행이 된다면 이십사 불대 초반, 어, 매수해서 이십사 불 후반대에, 예, 뭐 매도 매수 전략을 펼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바닥 찍고 상승하고 바닥 찍고 상승하고 뭐 이런 어떤 흐름. 그렇지만, 어, 지금 상황이 이제 저점에서 저점이 지금 더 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사 불대를, 어, 지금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빠지지는 않겠다. 단 이제 이런 식으로 저점과 고점의 어떤 흐름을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 이런 형, 형태의 박스권 흐름을 어, 저점이 자꾸 빠지면 문제가 되겠지만, 어, 최근 들어서 거의 이십사 불대 밑으로 안 빠집니다. 이십사 불대를 지지선으로 해서 반등해 올리기 때문에 크게 하락할 일은 별로 없다, 이렇게 보여주고, 뭐 이거 저점 부분을 매수를 잘 해서 어, 중후반 이십사 불대 후반대 어, 매도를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한 이 점 오 퍼센트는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미국이 유월달 지금 노동시장이 서서히 이제 가라앉고 있다. 그래서 지금 고용률, 그 실업률이 한 사 퍼센트까지 이, 그 올라갈 수 있다라는 연준의 발언이 있었죠. 파월 연준 의장의. 그래서 지금 유월달에 구인, 어, 구인 음, 부분을 봐보니까 이 년 내 최저치다. 노동시장은 조금씩 조금씩, 어, 이 낮아지고 있다. 그 다음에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어제 나왔는데 사 점, 아, 사십육 점 사, 구 개월 동안 계속 제조업이 위축되고 있다. 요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어, 제조업이 이 많이 줄어든다. 이 경기가 쭉 계속 축소가 되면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다. 어, 정유업체 예, 분기순이익이 전년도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가 다운됐다. 하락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정유업체는 우리 한국도 많죠. 예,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거의 뭐 최대가 되겠지만, 그걸 작년 대비해서 어, 이 분기순이익을 비교를 해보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뭐, 예, 뭐, 그 여러 가지 내용이 있죠. 기름값도 많이 떨어졌고, 어, 특히 이제, 어, 이 중국 같은 경우 경제가 아직 뭐 제대로 살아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사용 수량이 많이 줄겠죠. 그러면 당연히, 예, 정유, 정유하는 과정도 많이 줄었을 것이고, 이렇게 봐보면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어쨌든 지금, 어, 경제, 세계 경제가, 어, 조금씩 조금씩, 어, 하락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스럽습니다. 예. 어제 이제 그, 어, 뭐, 미 증시에서 모든 것이 나타났지만, 지금 이제 그 미국의 이, 사분기 어닝 시즌이죠. 어, 기업 실적을 발표를 하는데, 어, 예상보다 하회가 나온 데가 많다. 그래서 어제 미 증시도 약간 혼조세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어제 또 이, 어, 코인 시장이 최근에 이제 쭉 이렇게 하락을 그리다가 이제 아침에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어, 어제 미국 맨해튼 법원에서 가상화폐도 증권이다라고, 어, 판결이 나왔어요. 그, 어, 앞전에 이제 리플 그 소송에서는, 어, 리플은 증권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판결이 났는데, 오히려 맨해튼 법원에서 가상화폐는 증권이다라는 이제 내용이 이, 그 판결이 나오면서 코인 시장이 어제 영향을 받은 이유가 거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아침에 그거 뭐 완전히 떨쳐내고 회복하는 어떤 요런, 어, 장이 지금, 음, 되고 있다. 그래서 미국도 지금 뭐 증권이냐 아니냐 코인이 이래서 상당히 설왕설래 판결문마다 틀리고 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어, 그 작업통합법이죠. 자통법에서 이걸 어떻게 결론을 내릴지가 상당히 주목된다. 근데, 어, 미국 법, 미국 법보다 우리 한국 법이 더 그쪽에서는 좀 맹쾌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 한국에서는 이건 증권으로 보기가 좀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보이는데, 어쨌든 미국에서 어떤 판결을 내느냐에 따라서 한국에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어, 크림반도 이제 이게 이제 크게 뭐 지금 연 이틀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에서 크림반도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특수부대를 투입해 가지고 상륙작전을 해서 크림반도를 장악하겠다 이런 이제 시나리오 발표가 됐죠. 아예 공개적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 어, 침투할, 어, 특수병사 이천 명이 지금 영국에서 훈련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냥, 어, 전략적으로, 어, 뱉은 것이 아니라, 아, 제대로 된 뭔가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어, 푸틴 그 러시아 대통령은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지금 이제 곤혹스러울 것 같습니다. 또 크림반도는 푸틴의 자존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크림반도 내에도 지금 이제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당히 혼란스럽다 이렇게 지금 소식이 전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어, 상황은 대외적인 골드 실버 대외적인 여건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뭐 지금 뭐 휴가 기간이라 휴가 가신 분도 계시고 아마 오늘 내일 해서 휴가가 끝나는 분도 계실 거고, 또 휴, 어, 내일 모레부터 또, 어, 이번 주가 주, 주말을 이용해서 또 휴가가 잡혀 있는 분도, 어, 계실 겁니다.
자, 어쨌든 뭐 전반적인 음, 그 골드 실버 시황도 어, 약간 보합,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점과 고점의 패턴이 그려지고 어, 그런 흐름으로 간다. 그 다음에 어, 달러 강세와 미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올라가면서 지금 어, 당분간은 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많다. 그리고 경제 정체적인 이슈는 지금 이제 크게 없기 때문에 팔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 없죠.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잘 봐야 되겠다. 어, 지금 이제 내일이죠. 실업보험 청구. 음, 그 다음에 지금, 어, 지표가 내일, 내일 모레 정도 나오겠네요. 고용, 어, 고용률 이런 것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특별한 어떤 이슈는 크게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어쨌든 뭐 날씨가 굉장히 무덥습니다. 어, 건강 조심하시고, 어, 휴가 가시면 휴가 즐겁게 잘 보내시고, 또 방콕 가시는 분들은 시원한, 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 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어, 휴가 아마 오늘 내일 이제 마무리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예, 휴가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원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